딱 정해서 네, 맞춰서 진행하겠습니다.
네. 자, 이번 거는 저번 영상에서 했던 효자 FC 그 두 번째 쿼터입니다. 약간 맨시티 스타일.
네.
음, 음,
파란색 팀이죠, 그죠? 굉장히 그때 전투적이라고 제가 말씀드렸었어요.
그치.
네, 오늘 보겠습니다.
과연 이 쿼터도 그 체력을 유지할 것인가? 한글로 토탈 풋볼이라고 카카오톡에서 검색하시면 되세요.
오, 이 테크닉 뭐야? 뭐 위기 탈출했네요. 네.
네, 효자입니다. 네, 효자입니다. 아, 뭐, 아, 이 사람들이 효자냐고 드립이에요? <laughs> 오,
자, 이거 멈추고 한번 볼게요. 아, 자, 이거 뒤로 더. 뒤로 더. 자, 이거의 아마추어 레벨의 전형적인 폐해.
음,
폐해라는 단어가 맞는지 모르겠어요. 이 포백 라인은
음,
지금 어떻게 보면 오프사이드 같기도 해요, 사실상.
음, 음,
근데 선심이 안 들었어, 일단. 근데 제가 항상 말씀드리잖아요. 이 포백들이 앞이 중요한 게 아니고, 그죠?
음, 음, 뒤,
뭐가 중요하다? 이 라인이 지금 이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.
음,
물론 선심이 불었을 수도 있지만 안 불었잖아.
음,
그래도 지금 같은 상황 이 사람이 지금 킥하려고 준비를 하고 있잖아.
음,
근데 뒤에가 위험하다는 거를 이 하얀색 팀은 인식 자체를 안 하고 있어.
음, 음, 음,
네. 하나 걸리면 골인 거예요.
음,
이거 라인 일자로 쓴다고 이게 잘하는 게 아니라니까.
음,
지금 이 상황이면 종료. 이 상황이면 센터백이 여기, 풀백 여기, 이렇게 약간 이런 식으로 좀 사선으로 이런 식으로 서서 뒷공간을 막을 생각을 해줘야 된다고.
음, 음,
네, 물론 선심 베스트로 딱 들었으면 그거는 다른 문제예요.
음, 음,
그죠? 네. 이런 부분들은 좀 고치실 필요가 있다고.
음,
앞이 중요한 게 아니라 뒤가 중요한 거죠.
음, 음,
네. 자, 제 유니폼 하나 기념으로 소장하고 싶은데 이제 구매할 수 있는 곳 없죠. 구매를 못한 저희가, 그러면 제가 한번 얘기를 할게요. 3만 명, 구독자 3만 명 됐을 때 제가 유니폼 하나 드릴게요.
음. 누구한테?
아예 추첨을 통해서.
아, 추첨을 통해서.
네.
어, 음,
지금 아직 멀었는데 3만 명 때 저희가 아직 뭐 특히 뭐 1만 명, 2만 명 뭐 좀 이벤트 같은 거를 한 적이 없어요, 사실상.
음,
그죠?
그치.
그냥 뭐 이렇게 풋사라 같은 거 좀 제공한 적이 있는데 3만 명 되면 저희가 지금 일단 센터에 걸어놓은 거 말고 추가적으로 있는 제가 진짜 현역 시절 때 입었던 그 유니폼들을 몇 개 있어요.
음, 음, 음.
네, 그거를 저희가 추첨 통해서 그때 와서 이제 좀 아이디어를 좀 얻어내서, 네, 저희가,
그치. 항상 우리가 아이디어 없어가지고 그냥 지나가.
네, 그때는 3만 명 때는 이거 혹시나 제가 까먹으면은 말씀해 주세요.
음, 음, 음,
그러면 저희가 이게 그 저기 유니폼을 제공하는 걸로 하겠습니다.
음, 음,
네. 이 포백들, 자,
어, 풀대시. <laughs>
네. 이 효자 FC의 풀대시는 거의 뭐 거의 손흥민이에요.
어, 장난 아니야.
딱 이 편집 영상 굉장히 좋네요.
음, 뭐?
네. 딱딱 끊어서.
아, 인플레이만?
네, 인플레이만. 풀백들도 벌릴 줄 알고요. 침착해야 돼, 골키퍼. 아이고. 근데 상대도 또 아이고. 그죠? 네.
아, 토탈 풋볼 한글로 검색하시면 됩니다. 카카오톡 플러스. 카카오톡에서 검색하시면 나오실 거예요.
이게 지금, 아, 일단 볼게요. 예. 아, 그냥 생략할게요. 좋습니다. 네.
오.
아, 이 11번 제가 지난번 1쿼터 때도 말씀드렸죠.
아, 이거.
그죠? 예.
음,
패스의 선택이 조금 아쉽다. 근데 수비 가담 능력이나 이런 부분들은 굉장히 전투적이고 다들 괜찮으세요.
음,
이 효자 FC는. 아, 이것도 조금 플레이가 아쉬워요. 자, 뒤로 돌.
음,
이것도 지금 효자 FC가 어느 정도 좀 패싱이 좀 돼요. 제가 봤을 때는.
음,
좀 자신감을 가질 필요가 있다는 거지. 시도해볼 만한.
음,
우리 윌리안이 처음에 저한테 배우면서 센터백이 공격수들 사이로 패스를 넣고 싶다 그랬어요. 근데 쫄려서 못하겠다는 거야.
음,
그죠? 지금도 보세요. 이 상황에서 이 센터백이 여기만 탁 밀어주면
그치.
얼마나 좋은 찬스가 되겠어요.
음,
네, 물론 골대 앞까지 갈 수 있을지 없을지 봐야겠지만 훨씬 수월한 빌드업이 되는데 이 사람들이 사이에 오니까, 근데 이 사람들이 이 공간을 다 못 막아요. 다리 길이가 안 돼서 자신 있게 여기다 툭 살짝만 건드려 놓으면 이 사람 두 명은 아웃이 된다고.
음,
이 사람 세 명, 네 명은 아웃이 된다고. 그죠?
음,
근데 이 선택 하나로 이 사람이 압박을 느끼게 돼. 물론 해결을 할 수도 있지만.
음,
근데 지금 여기 줬다, 골키퍼 줬다, 여기다 다시 뺏기잖아.
음, 음,
그죠? 이런 부분들을 사실상 전진으로 시도할 만한 상황이라고 봐요.
음, 음,
네. 물론 뭐 바보 같은 플레이는 아니에요.
음,
네. 물론 부족하지만, 그죠? 그러니까 이 영상으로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센터백 보신 분이 조금 더 자신감 있게 자꾸 시도해 볼 만하다. 네, 종료.
빌드업의 패턴이 있나요? 이렇게 말씀하시잖아요, 보통. 빌드업의 패턴이라는 건 없어요. 바로 이런 게 빌드업인 거예요.
음,
여기서 사이사이로 잘 찔러주는 게 센터백이 빌드업을 잘하는 센터백이라고.
음, 음,
이 선택 하나에 이 4번은 베스트야.
음,
네. 물론 위험한 상황은 잘 넘겼지만 효자 FC가 딱 보니까
어.
아, 좋습니다. 괜찮은 것 같으면서도 약간 부족한 부분도 좀 보이고, 예, 약간 그래요.
<laughs> 어, 음,
전투적이기도 하고. 근데 이쪽 그 효자 FC의 가장 큰 점수를 줄 수 있는 거는 공격수들의 쇄도가 어우, 이건 뭐 거의 뭐 프로보다 더 좋아.
<laughs> 어, 음,
아, 그러고 약점이 있어요. 그 효자 FC의 약점은 뭐냐면 템포 조절을 안 해. 템포 조절 좀 약해.
음, 어,
보시면 저 전투적이라고 했잖아. 막 그냥 막 확확 간다고. 여기서 조금 더 템포 조절을 하면 훨씬 더 잘할 수 있어요.
음, 음, 음,
이 팀은. 왜냐면 의지나 이런 게 보이기 때문에.
음,
아, 좋습니다. 이런 패스, 불필요, 저기, 불확실한
음,
패싱도 조금 많이 나와요.
음, 음,
사실상. 예. 우당탕 또 시작했죠. 계속 우당탕해, 그냥 우당탕. 또 우당탕, 그죠? 예. 앞으로, 아, 좋습니다.
어?
아, 좋아요. 예, 예.
어,
뭐 이런 걸, 어쨌든 골 들어간 거는 뭐 100점입니다.
음,
예. 약간 좀 최대 느낌이에요. 이 효자 FC가 약간 전투적이에요.
<laughs> 효자 FC가, 어,
막 보면 다 막 급해. 막 이게 좀 템포가 루즈한 템포가 없어요.
음,
예.
조직적으로도 굉장히 좋아요, 지금. 네. 자, 지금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뭐 의도인지 모르겠어요. 이 풀백들도 마찬가지고 이 포백 라인과 이 미드필더의 간격들이 굉장히 좀 일정하고 좋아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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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이 윙어들 보통 여기서 있잖아. 그죠? 여기서 있거나 막 여기가 있는다. 근데 딱 지금 진짜 정석적인, 예, 정석적인 자리에 의도인지는 모르겠어요.
음, 음,
그죠? 근데 굉장히 지금 좋습니다.
음. <laughs>
예. 센터백들이 저기 뒷공간 먹으려고 하니까 미리 돌아 뛰고요. 아, 좋습니다.
오?
수비 커버가 굉장히 좋았어요. 아, 좋습니다.
오,
아,
아,
그때 저 오른쪽 윙어 그때 칭찬했었죠, 저희가.
음, 음,
수비 열심히 해준다고, 그죠? 네. 센터백이 이렇게 지금처럼 이 4번처럼 줄 데가 없으면 침착해야 돼요. 딱 보면 딱 침착하거든요, 저 4번이. 지금 이럴 때 여기 효자FC 윙어도 들어가 줘야 돼요. 무조건.
오,
어우, 좋습니다.
아, 이거는 굉장히 좋았다고 봐요. 좋았다고 보는데 조금 더 이제 업그레이드 버전.
음,
뒤로 더.
음,
조금 더 뒤로 더. 자, 이 상황에서 이 아마추어 분들은 이 상황에서 지금 이렇게 뛰어들어가는 거, 그죠?
음, 음,
여기 시도했잖아요. 물론 이거는 제가 봤을 때는 굉장히 좋은 높은 점수를 줄 수 있어요. 근데 여기서 이분의 판단이 제가 이거를 보고 계시니까, 그죠?
음, 음, 음,
조금 더 지적해 드리는 건 뭐냐면 이분이 안으로 치잖아요. 그때 어떻게 해요?
음,
돌아나가야지.
음,
오버래핑은 사이드에서만 도는 게 아니에요.
음,
지금도 이 사람이 딱 돌다가 돈다 하고 돌고 옆에서 툭 밀어놓으면 어떻게 해요?
음, 음,
또 좋은 찬스 하나가 더 만들어질 수가 있다고.
음,
네. 근데 이분의 지금 공 잡은 사람의 선택은 좋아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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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움직임이,
이분들이 그렇게 움직일 수 있으면 더 좋다는 거지.
음,
네, 그죠? 네. 오버래핑은 사이드에서만 도는 게 아닙니다.
음,
그죠? 지금 딱 돌 수 있었거든.
음, 음,
돈다 돈다 이러면서. 아,
어휴,
그렇죠. 사이드 내주고 다시 가서 대기. 그렇죠. 정석 플레이를 하고 있어요.
음,
네. 미드필더들의 그런 경합도 좋고
오,
전체적으로 경합을 다 잘하세요.
<laughs>
이분들이. 아, 좋습니다. 안 될 것 같으면 빨리 전환. 아, 좋습니다. 저게 바로 시야를 센터백이 들고 있기 때문에 가능한 거라고.
음,
왜? 내 발밑에까지 상대편 수비수가 오지 못한다는 걸 알고 있는 거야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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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저 센터백은 여유가 있는 거예요. 그죠? 네. 아, 좋습니다.
공격 숫자 겁나 많아.
네. 그냥 쇄도예요. 이 직선 축구, 진짜 직선 축구. 이 효자FC의 팀 컬러가 확실해요. 근데 조금 진정할 필요가 있다고 봐요. <laughs> 좀 진정해야 돼요. 지금 같은 경우도, 그죠? 좀 진정할 필요가 있어요.
음,
수비수들의 위치나 뭐 백코트 뭐 이런 것도 굉장히 좋고 전투력 뭐 굉장히 좋은데 딱 부족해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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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투박하다고 약간. 딱 보이잖아, 그죠? 스타일이.
손으로 딱 막죠. 그죠?
음,
근데 주위에서 또 안 도와주니까 지금 보세요.
음,
공은 잘 지켜놨는데 저렇게 뺏길 이유가 없거든요, 사실상. 이런 부분.
음.
네. 위험한 찬스 주잖아. 아무것도 아닌데. 근데 저런 거는 뭐 아마추어 분들이 뭐 있을 수 있는 일이니까. 오,
오,
업사이드죠, 이거.
그런 거.
네. 4번은 딱 공을 잡으면 센터백은 시야를 딱 들고 있어, 벌써.
음, 킥도 정확하네.
네.
네.
나름 투박한데 또 안정적이에요. 자신이 있는 거야.
음,
그렇죠.
음.
툭, 탁.
어?
아, 좋습니다.
오?
그렇죠.
음, <laughs>
22번. 22번 굉장히 영리해요. 그죠?
음,
네.
진짜. 괜찮아.
제가 이거 지난번에 방송 본 것도 마찬가지. 지금 보세요. 사이드 줘도 풀백 따라가면 된다고.
음, 음,
이렇게. 그죠? 좋은 위치에 있다가.
맞아.
예. 결국에 할 수 있는 건 크로스밖에 없어요.
음,
사이드에 가서. 리플에 그러잖아요. 급해 보인다.
음,
전체적인 템포 조절이 없는 거예요.
음,
그렇죠. 진정하면 돼요. 진정.
음,
그렇죠. 침착. 근데 제가 봤을 때 이게 지금 이 팀의 효자 FC 같은 경우는 그냥 느낌이 그런데 누군가가 그런 그 팀을 조율할 수 있는 그런 에이스가 침착성을 이렇게 요구하는 게 보이질 않아요.
음,
그럼 제가 쿠도스에 나가면 항상 많이 얘기하는 게 뭐야?
침착.
공 잡을 때마다 제가 침착, 침착, 침착 계속 얘기해 준다고.
음, 음,
여기도 마찬가지로 침착, 침착 주위에서 얘기를 해줘야 된다고.
음,
네. 그러면 제가 봤을 때 이 하얀 팀 더 확실하게 깨부실 수 있을 것 같아요.
음,
네. 미친 듯이 뛰는 건 일단 장착이 돼 있다고. 네. 의지도 장착이 돼 있고.
음,
그러면 어떻게? 침착성만 갖추면 더 잘할 수 있는 거지. 네. 딱 최대 느낌이에요, 이게.
음.
아, 이런 부분 좀 아쉽죠, 그죠?
아이고.
네. 좋습니다.
들어가? <laughs>
아, 뭐 시도 좋았어요. 예. 저 지금 풀백분 보이시죠?
음,
앞만 보고 그냥 나오는 거야 지금. 예. 효자 FC, 불효자 FC도 재밌겠다. 이러는데. 전투적이에요. 아주. 저 사이드로 가면 지연, 지연, 지연. 그죠? 저렇게 그냥 간단하게 수비하시면 돼요.
음, 음.
네. 효자 FC 영상 뭐 더 있나요?
아니? 효자 FC는 여기까지 딱 끝.
아, 이제 없나요? 네.
음,
지금 보니까 카카오 플러스로 좀 문의를 주신 것 같아요. 저희가 방송 끝나고 조금 체크를 해서, 네, 경기가 이제 저기 진행될 수 있는 운동장이 있다고 하면
음, 네. 음,
자꾸 자꾸 저희가 이제 나가서 많이 찍어드리고 볼 수 있게 좀 해드리려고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
음.
예.
엄마 FC.
그러니까 효자 FC는 이거 몇 분이나 보시고 계실지 모르겠는데 조금만 더 진정하시면 훨씬 잘할 수 있는 팀이에요.
음, 음,
예. 더 재밌게.
음. 맞아.
네.
엄청나구만.
자, 수비를 10번을 했어요.
음,
그걸 반으로만 줄여도 어떻게 슈팅 찬스는 더 많이 나오겠죠. 여기가 한 12시 반 정도까지만 그
음.